네, Steak drop에 대해서 발표하게 된 김성주라고 합니다. 어, 이번 steak drop에 관련한 질문은 대충 이러합니다. 어, 스테이크를 이제 예를 떨어뜨렸을 때 이제 모든 물체는 중력에 의해서 낙하를 하게 되고 어, 여기서 공기 분자와 이제 마찰을 하게 되면서 마찰, 마찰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어, 그럼 여기서 질문이 이 열로 스테이크를 구울 수 있을까? 이게 질문입니다. 어, 우선 이 물체가 중력에 낙하하게 되면은 보통 고도 삼십에서 오십 킬로미터까지는 계속 속도가 증가하면서 낙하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어, 곧 약 삼십 킬로미터에 달하게 되면은 이 구간부터는 공기가 두꺼워지게 되면서 이제 그 종단 속도로 속도가 감소하면서 이제 더 이상 열은 발생하지 않고 이제 그 스테이크가 그 <clears throat> 스테이크가 속력이 느려져서 이제 식어버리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아직 고도 삼십 킬로미터까지는 영, 이 온도가 영하 이하이고 좀 더 이제 속도가 증가하지 않고 감소하게 되면 더 이상, 더 이상 마찰열이 충분히 발생하지 않게 된다는 것이고, 이제 심-, 설사 스테이크가 이제 요리가 되-, 익었다 하더라도 도착하고 나서 그 땅에 떨어지고 나서는 다시 해동을 해야 합니다. 어, 그럼 이제 삼십구 킬로미터에서부터 이제 이 답변자가 떨어뜨리는데요. 일단 삼십구 킬로미터에서는 아직 음속 장벽을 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 만약에 이 스테이크가 음속을 넘기 위해서는 적어도 이제 오십 킬로미터에서 떨어뜨려야 되는데 이, 이 높이에서도 아직 열이 충분한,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로 나오는 칠십 미터, 백 킬로미터까지 떨어뜨려도 스테이크는 아직 익지도 않고 그대로 땅에 떨어지게 됩니다. 어, 참고로 이 백 킬로미터에서부터는 이제 우주의 경계로 정의를 한다고 합니다. 이 우주의 경계에서 떨어뜨려도 스테이크는 요리가 되지 않는 거죠. 어, 그래서 제대로 구우려면 몇 킬로미터에서 떨어뜨려야 될까요? 어, 답변자는 이백오십 킬로미터에서 떨어뜨려야 된다고 말합니다. 이 이백오십 킬로미터에서는 최고 속도가 마하 육에 달합니다. 어, 그런데 이 이백오십 킬로미터에서부터 스테이크가 충분히 열을 받아서 가열을 하는데 이제 겉은 아주 잘 구워집니다. 겉은 잘 구워지는데 문제점은 겉만 잘 구워진다는 것입니다. 이제 겉, 겉이 그 잘 구워지는 반면에 속은 아직 날것의 상태로 땅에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어, 그렇다면 더 높이에서 떨어뜨려 봅시다. 더 높이에서 떨어뜨리면은 이제 이 잘 구워진 겉이 이제 구워지다 못해 아예 타버려서 그 내려오면서 이제 그 탄 부분이 더 이상 결집성을 잃어버리고 그 날아가 버립니다. 그러면은 새로운 이제 타지 않을 그 부분을 노출시키고 이 부분이 또 타고 날아가고를 반복하게 되는 것이죠. 어, 이러면서도 속은 아직 익지 않고 생고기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어, 이에 대해서 답변자가 내신 절충안이 피츠버그 레어라는 이제 그런 요리 방식으로 이해하자는 것입니다. 어, 당, 잠깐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제 피츠버그 레어라는 것은 겉은 이제 익었지만은 속은 아직 날것인 그런 상태의 요리를 피츠버그 레어라고 뭐 얘기한다고 합니다. 어, 결론으로 따지자면 이제 일단 로켓을 타고 지구 밖으로 나가서 스테이크를 떨어뜨립니다. 그리고 떨어지면 수색팀에게 시켜서 떨어진 스테이크를 찾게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어, 그 스테이크에 묻었으면 먼지를 털어내고 다시 그 얼어있을 스테이크를 다시 데웁니다. 그 다음에 심하게 탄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 이 부분은 잘라내는 것이죠. 그리고 즐기면 됩니다. 음, 여기서 이제 질문자 마지막으로 유의할 점이 있다고 하는데 살모넬라, 살모넬라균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식중독 같은 게 걸릴 수도 있고 뭐 아직 발견되지 않은 그런 바이러스나 세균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를 염려하면은 맛있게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발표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